토론토 블루제이스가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삼 연전 일 차전에서 접전 끝에 사 대 삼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오늘 선발로 등판했던 스트리플링은 육 이닝 동안 홈런 한 개를 포함한 삼 피안타만을 내주고 이 실점을 하며 팀의 승리에 다시 한번 큰 기여를 하고 마운드에서 내려왔는데요. 스트리플링은 삼 회 오늘 메이저에 데뷔한 조시영에게 좌측 담장을 넘어가는 솔로 홈런을 허용한 것과 육 회 투아웃 이후에 세미언에게 이 루타 그리고 시거에게 안타를 허용해 일 실점을 한 것 말고는 거의 완벽한 피칭을 선보여 주었습니다. 스트리플링의 오늘 경기는 그의 메이저리그에서의 이백 번째 경기였으며 선발로 나선 백 번째 경기이기도 해서 선수 본인에게는 큰 의미가 있었던 경기가 아니었나 싶네요. 오늘도 토론토의 타선은 몇 번의 중요한 득점 기회를 놓치면서 아쉬움을 남겼지만 요즘 한참 물이 오른 비셋의 삼 회 투런 홈런과 한동안 침묵하고 있던 데니 젠슨의 구 회 적시타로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요즘 비셋의 타격감은 거의 미쳤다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지 않나요? 오늘 투런 홈런을 포함해서 일주일간 다섯 개의 홈런을 치고 있으니 말이죠. 거기다가 삼 루타도 덤으로 쳐냈고요. 오늘 경기는 토론토가 모처럼 만에 일 회 득점에 성공하며 삼 회 초까지 삼 대 영으로 앞서가면서 경기의 주도권을 잡는 듯해 보였지만 텍사스가 계속해서 추가 득점을 하면서 결국 팔 회 동점 상황이 만들어져 버리죠. 오늘 벌티모어와 템파베이가 모두 승리를 한 상황이라 토론토 역시 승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했는데 다행히도 구 회 선두타자 타피아가 볼넷으로 진루에 성공을 하고 결국 젠슨의 결승 적시타로 득점을 하면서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오늘 경기의 결과에 대해서 많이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겠지만 구리엘 주니어와 에르난데스가 빠진 상황에서 만들어낸 귀중한 승리라서 저는 대체적으로 만족합니다. 스트리플링의 꾸준함이 계속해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있고 시즌 내내 욕을 많이 먹던 비셋의 방망이가 무섭게 터지고 있는 상황에서 팀도 점점 안정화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오늘 경기에서 조던 로마노에 대한 이야기도 빼먹으면 안 되겠죠. 오늘도 일 점 차 어려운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 마무리를 잘 해주고 시즌 서른두 번째 세이브에 성공을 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서 그렇지 팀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선수가 아닐까요? 특히 플레이오프 상황에서 로마노 같은 선수가 팀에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오늘 아쉬웠던 점, 공교롭게도 매번 번트 상황에 에스피랄이 타석에 들어서는데 말이죠. 최근에 기억나는 것만도 세 번 정도 되는데 계속 실패를 하네요. 너무나 기본적인 것인데 번트가 어려운가 봐요.
오늘 양키스가 템파에게 패하면서 이제 아메리칸 리그 동부 지구 순위의 경기차가 이 위 템파와 세 경기 반 차이밖에 나지 않게 되었네요. 토론토와도 다섯 경기로 줄었고요. 양키스의 스케줄을 보면 구월 말 보스턴을 시작으로 해서 토론토와 벌티모어 시리즈까지 아주 쉽지 않은 경기들이 남아있는데, 아, 양키스가 이러다가 플레이오프에 진출에 실패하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역대 최고의 몰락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휴.